네, 안녕하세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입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은 쏘렌토 엠큐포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순정연동 버전 에스이 투의 무손상 시공법을 시공을 하셨는데요. 무손상 시공법이란 도어 하네스, 메인 하네스, 그리고 플로어 하네스를 배선에 탈피하지 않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보증 걱정에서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한테 시공 의뢰 시 기본으로 들어가는 라인 전면부 두 포인트, 그리고 도어 라인 네 포인트, 이렇게 기본 라인이 시공이 되며 추가 옵션으로는 조그다이얼, 그리고 쏘렌토 이니셜, 그리고 전좌석 풋등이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전면부 같은 경우 원래 순정 라인이 없던 차량으로 순정 라인과 완벽하게 일치하게 시공이 완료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어 라인 같은 경우 매립식으로 시공되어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도 엘이디가 손에 걸림없이 손이 넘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 시공점에서 시공하셔야 이렇게 완벽한 퀄리티로 시공이 완료가 되는데요. 그리고 무손상 시공법으로 시공했을 때도 내비게이션에서 목적지를 입력했을 때 고핑고초라고 고속도로 핑크도로, 그리고 고속도로 초록도로에 맞춰 엠비언트에서 표시를 해주는 기능이 탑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이 투에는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지만 우선 가장 무빙 컬러로 멋있게 보실 수 있는 기능인 요 공조기 세레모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조기 세레모니는 공조기 온도를 높이면은 빨강, 그리고 낮추면은 파랑으로 공조기 온도 조작하는 거에 맞춰 엠비언트에서 세레모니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쏘렌토 엠큐포 차량에 시공된 순정연동 버전 에스이 투와 저희 무손상 시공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시공 관련 문의나 예약 관련 문의는 상담 배너를 통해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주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